자, 우리 이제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 좀 긴 본문이긴 합니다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누가복음 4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어요. 시작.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함에 주리신지라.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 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아멘. 제가 지난주에는 좀 제 뇌에 착오가 <laughs> 일어나가지고 예레미야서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좀 나눴는데 다시 누가복음으로 돌아와서 오늘 이제 광야에 예수님께서 받으셨던 시험의 내용들을 좀 살펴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침례를 받으셨죠. 그리고 침례를 받으신 이후에 이제 본격적인 공생애가 시작되는 것인데 그냥 이렇게 사역지로 나아간 것이 아니고 이 광야로 나가십니다. 왜 그렇게 나가셨느냐? 마귀에게 시험을 받기 위해서 나가시게 돼요. 보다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기 위해서 나아갑니다. 자, 그러니까 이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고자 할 때 그냥 바로 현장에 놓지 않습니다. 여러분을 시험하는 시험의 무대에 던져놓게 돼요. 그 시험을 잘 통과하게 될 때 예수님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고 그 사명 감당해 가게 되고요. 그 결과 열매를 얻게 됩니다. 우리 힘으로 안 돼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종류의 시험을 잘 통과하게 될 때 여러분의 사명과 여러분의 사역을 통해서 아름다운 열매가 나타나게 될 것인데, 중요한 것은요, 이 예수님께서 오늘 결론적으로 이 광야의 시험에서 승리를 거두시게 되거든요. 그 승리의 비결은 무엇인가 하면 1절에 소개되어 있는 것처럼 성령에게 이끌리시어 시험을 받으셨기 때문에 승리하실 수 있었다.
인간의 지혜와 인간의 힘과 인간의 방법을 따라 싸우면 반드시 패할 것이지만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걸어가게 되면, 또 광야에서 시험을 감당하게 되면 여러분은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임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바로 앞에 이 광야의 시험이 놓였다는 것은 그런 의미에서 매우 중요한 것이고, 어쩌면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용하시기 전에 이 광야의 시험을 통과하도록 허락해 주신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세 가지 종류의 시험이 있죠. 마태복음에서는 제가 이것을 개천절에서 유래 이제 비슷하게 해가지고 떡천절 뭐 이렇게 <laughs> 돌로 떡을 만들어라, 높은 곳에서 뛰어내리면 천사가 널 받아줄 것이다, 나에게 한 번만 절하면 내가 이 모든 건 너에게 주겠다. 그래서 떡천절 이렇게 했는데 누가복음엔 좀 순서가 달라요. 내용은 똑같지만은 첫 번째는 돌들에게 명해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이 돌 변해서 떡 되게 해라. 이게 첫 번째 시험이었고, 두 번째는 내게 절해라. 순서가 바뀌었습니다. 그러면 내 모든 영광과 내 모든 것을 너에게 주마. 딱 한 번만 전해라. 이렇게 제안을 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라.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자가 너를 떨어지지 않도록, 발이 땅에 떨어져서 다치지 않도록 너를 지켜주게 될 것이다 하고 세 가지 종류의 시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요, 이거 다 그럴 수 있는, 모두 그럴 수 있는 대수롭지 않은 일입니다. 돌을 떡으로 만드는 거나 절 한번 하는 거나 높은 곳에 좀 점프해서 뛰어내리는 거나 번지 점프도 하는데 높은 곳에 뛰어내리는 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말이죠, 이게 굉장히 사소해 보이는 일입니다. 굉장히 사소해 보이는 일인데 그 안에 바늘이 들어있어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는 방법, 우리가 너무 신앙 영적인 것을 너무 만만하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미끼는 먹으면 안 돼요. 먹이는 얼마든지 드셔도 괜찮습니다만 미끼는 물면 안 돼요. 작아 보이는 그 미끼 안에 바늘이 들었어요. 그거 한번 물면요, 그때부터 끌려다니는 거예요. 물 밖으로 나오게 됩니다. 죽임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겉모습은 비슷합니다. 지렁이가 미끼나 그냥 먹이로서의 지렁이나 겉모습은 똑같아요. 차이가 있다면 그 안에 바늘이 들어있느냐 그렇지 않느냐, 어떤 의도가, 악한 의도가 담겨있느냐 그렇지 않는가의 차이가 있을 뿐이에요. 아담과 하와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선악과 한 트럭이 필요했던 건 아닙니다. 선악과 그냥 한 입이면 되는 거예요. 그 한 입 물고 에덴 동산에 쫓겨나서 저 에덴 동편에 살면서 죽을 고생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담과 하와의 삶의 모습이 아니었습니까? 그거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외람되긴 하지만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분별하는 방법도 있지만은 마귀의 음성도 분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마귀의 음성 분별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이 마귀가요, 뭐 그냥 대놓고 무섭게 뭐 까만색 옷 입고 피 흘리고 막 하얀색 소복 입고 머리 풀어 헤치고 나타나면 얼마든지 경계하고 주의를 기울일 수 있습니다만 마귀는 그렇게 다가오지 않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에서 에덴 동산에서 넘어졌던 것처럼 굉장히 달콤한 유혹을 가지고 다가오게 되는데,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 광야의 시험을 통해서 우리가 마귀의 음성을 분별하는 방법을 함께 배워보고자 해요. 오늘 틀림없이 여러분에게 마귀가 속삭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거 물었다면은 여러분 그 안에 있는 미끼 물었다가는 바늘에 걸려서 아마 여러분 불안하고 어둡고 우울하고 또 슬픔 가득한 모습으로 하루를 지내셨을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걸 마귀의 음성 분별하기라는 제목일 텐데, 오늘 첫 번째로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하는 그 제안을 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어라 이렇게 제안을 해요. 근데 제가 이제 성경을 읽으면서 첫 번째 떠오르는 질문은, 아니 떡은 쌀로 만드는 거지 <laughs> 돌로 만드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여기 없기도 하지만은 곡식이 없어서 그랬기도 했겠지만은, 아니 떡은 쌀로 만드는 거지 돌 갖고 떡을 만드는 건 아니잖아요. 이게 뭔 말인가 하면은요, 이 도깨비 방망이 휘두르는 인생 살아가라는 거예요. 그냥 노력하지 않아도 금 나와라 뚝딱 하면 얼마든지 살아갈 수 있으니, 그런 사람들이, 이 세상 사람들이 그런 도깨비 방망이 숭상하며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로또 막 해가지고 로또 맞는 인생 바라는 것 아니에요. 일확천금을 노리는 것 아닙니까? 그냥 잘 되겠지 하는 마음으로 감나무 아래 입 벌리고 누워 앉아 있는 그런 누워 있는 모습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느냐 말이에요. 과정이 무시된 죄. 여러분 지금 이 돌을 떡으로 만들어 먹으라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과정을 무시해도 괜찮다는, 열매와 목적을 얻기 위해서라면 그 과정은 아무래도 괜찮다는 속삭임이 들려오게 될 때 여러분은 사탄의 음성을 듣고 있는 중이에요. 불법, 편법 써서라도 계약을 체결하기만 하면, 계약 체결하는 게 목적이에요. 과정은 아무래도 괜찮다. 불법, 편법, 온갖 불의한 방법 써서라도 계약만 체결하면 장땡 아니냐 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찾아오게 될 때, 거짓말을 해서라도 이번 위기만은 모면하면 된다는 생각을 가지게 될 때, 이거 한번 좀 둘러대. 그냥 이렇게 하고 대충 넘어가. 원하는 것 얻으면 되잖아 하는 속삭임이 있게 될 때 여러분 마귀의 음성을 듣고 있는 거예요.
희생과 수고가 없는 사랑에 대해서 속삭이게 될 때, 그리고 죄가 자유와 인권이라는 이름으로 포장될 때, 성실히 땀 흘려 일하지 않고도 일확천금을 얻을 수 있다는 소리를 듣게 될 때, 거기만 가면 성공한대, 거기만 가면 돈을 벌 수 있대, 거기만 가면 내 인생 편대 하는 그런 소리를 듣게 될 때 우리는 마귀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요? 과정을 무시해도 좋다는 말을 듣게 될 때 여러분은 마귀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겁니다. 대적하셔야 돼요. 성도는 과정도 중요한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내가 다 줄 테니까 내게 절해라 하고 있는데, 우리말 성경에 좀 드러나 있지 않지만은 여기 절하라라는 표현에는 부정과거라는 시제가 사용이 되어 있어요. 이 부정과거라는 시제는 단회적인 동작을 의미할 때 사용하는 동사예요. 그러니까 계속 절하라는 말이 아니고 한 번만 절하라는 거예요. 한 번만. 자, 그러니까 딱 한 번의 타협이 제한될 때 여러분은 마귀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겁니다. 이런 소리 들으면 딱 한 번만 눈 감어. <laughs> 이번 딱 한 번만 그냥 괜찮다고 하고 넘어가자. 이번만 넘어가면 되겠지 하는 딱 한 번만 이라는 소리를 듣게 될 때 여러분은 즉각적으로 마귀의 음성을 듣고 있는 줄 아셔야 합니다. 딱 한 번만 이라는 미끼를 던진 거예요. 예수님의 답변은 무엇입니까? 누가복음 4장 8절 말씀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어떻게 해요? 다만 오직 단 한 번의 예외도 없이 누구를 섬기라고요? 하나님만 섬기라 하였느니라. 하나님께만 절하는 것이라 하고 대답하고 있는 것입니다. 딱 한 번. 영적인 리트머스 종이가 있어요. 우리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 신앙생활의 영적인 리트머스 종이가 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저는 예배와 헌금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예배가 얼마나 유혹을 많이 받습니까? 헌금에 얼마나 유혹을 많이 받습니까? 딱 한 번만 빼먹으라고 <laughs> 말하잖아요. 딱 한 번만. 이번 한 번만 대충 넘어가자고 말하잖아요. 여러분, 그럴 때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함에 있어서 딱 한 번만의 유혹이 찾아오게 될 때 여러분에게는 마귀의 미끼가 여러분에게 던져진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틀림이 없어요. 딱 한 번만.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이런 딱 한 번만도 안 되는 영역들을 확장해 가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딱 한 번만도 안 되는 영역이 하나님 때문에 점점 많아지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절대로 딱 한 번의 거짓말도 안 돼, 이런 거 있잖아요. 딱 한 번의 주일 예배 성수 안 하는 것도 안 돼. 주님께 온전한 십일조를 드리는 삶, 딱 한 번의 예외도 있을 수 없어. 주님을 섬기는 기회에 기꺼이 내 자신을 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 딱 한 번의 예외도 없어. 그런 유혹은 참 많이 찾아옵니다. 막 힘들어요. 내가 이거 지금 하고 있는 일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이것 좀 더 해달라든지, 뭐 설교를 해달라든지, 선교지에서 강의를 해달라고 하든지 하면은 하기 싫어요. 근데 언젠가부터 제가 언제나 언제나 젊겠습니까? 뭐 지금 젊다 생각해요. 여러분 생각이 어떤지 관계없이 제가 언제까지 젊겠습니까? 젊어 주님을 위해 섬길 수 있을 때는 딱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언제든 그런 제안과 그런 도움의 요청이 있다면은 달려가자. 그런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가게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시죠? 딱 한 번도 안 된다는 그런 신앙의 영역이 점점 많아지게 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요. 그 영역의 타협의 목소리는 또다시 여러분에게 들려오게 될 것입니다. 딱 한 번만 해. 그때 여러분은 마귀의 음성을 듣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높은 곳에 데리고 가서는 여기서 뛰어내려라. 그러면 하나님이 사자를 보내셔서 천사를 보내셔서 발이 땅에 닿지 않도록 널 지켜줄 거야. 이런 말을 해요. 여러분, 논리적으로는 그렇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니까 뛰어내리면 다치면 안 되니까 천사를 보내 보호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물론 그런 일이 있으면은 하나님께서 긴급하게 천사를 보내셔서 여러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물론 우리에게도 그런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얼마나 위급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우리를 지켜주셨던 기억들이 있으시잖아요. 그 위급한 상황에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셨다면 우리 이제 더 이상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그런 사건들, 우리를 보호해 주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보호하심을 경험했던 사건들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간증하자면 하루 종일 해도 부족할 판 아니겠어요? 얼마든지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그 상황과 이 마귀의 시험을 같은 것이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요. 우리가 부지런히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중에 그런 위기를 만나게 되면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셔서라도 우리를 지켜줄 것이지만은 지금 그게 아니잖아요.
내가 하려는 일에 하나님을 지금 동원하고 있는 일 아닙니까? 나 여기서 뛰어내릴 거야. 하나님은 그거 명령하지 않으셨다고요. 내가 뛰어내리면 하나님이 논리상 나를 보호해 주셔야 되는 것이 맞지 않느냐는 식으로 하나님을 자기의 일에 동원하고 있는 거예요. 동원하고 있는 거. 누가 주인이고 누가 종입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행하면서 종으로 하나님을 섬기면서 위기를 당하게 되거나 여러 곤경과 궁핍한 상황이 된다면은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주시기도 하고 마른 통, 기름통과 가루통이 마르지 않도록 공급해 주시는 경험도 하는 것이지. 아니, 일부러 저 높은 데 올라가 가지고 뛰어내리면서 하나님 지켜주시겠지, 보호해 주시겠지 하는 것은 주객이 전도된 거잖아요. 우리의 뜻을 관철시키기 위해서 합리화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주인이고 하나님은 나 주인인 내가 이루고자 하는 일을 보호해 주시고 지켜줘야 한다는 하나님을 종으로 전락시키는 일 되는 것이 아니겠냐는 말이에요. 누가 봐도 명백히 아니에요. 다 정해놓고 말이죠. 이것저것 맞추어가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주장하게 될 때 그런 경우도 참 많습니다. 그렇죠? 누가 봐도 아니에요. 근데 하나님 뜻이래. 누가 봐도 아닌데 그런 주장이 있게 될 때, 주객이 전도될 때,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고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이 맞춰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지게 될 때, 그렇게 해도 괜찮다고 우리에게 속삭이게 될 때 우리는 마귀의 음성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의 미끼를 덥석 무는 일이 절대로 우리에겐 있어서는 안 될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누가복음 4장 13절, 제가 주소를 좀 잘못 보냈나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누가복음 4장 13절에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어요. 승리하셨는데, 그거 아니에요. 맞아요? 아니야. 누가복음 4장 13절은 그 말씀이 아니고, 네, 누가복음 4장 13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세 가지 시험 모두를 이기셨다고요. 그때 예수님께서 어떤 진술이 있는가 하면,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 한 후에, 중요한 건 얼마 동안 떠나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무슨 말입니까? 다시 오겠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오늘 승리했잖아요. 그것으로 승리가 영원히 보장되는 것은 아닙니다. 다음 순간 또 다가와서 속삭여요. 참 집요합니다. 사탄은요, 포기하지 않아요. 계속 미끼를 던져댑니다. 언제까지요? 우리가 물을 때까지. 그러니 바짝 깨어가지고 성령 충만함으로 바짝 깨어가지고 그것을 경계하는 방법 외에는 우리가 마귀의 사탄의 시험을 이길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오늘도 계속 될 거예요. 과정이 뭘 중요해? 또요, 이번 딱 한 번만 눈 감자. 그리고요, 하나님도 이해해 주실 거야.
하나님의 뜻일 거야 하는 속삭임이 우리에게 있게 될 때 우리는 마귀의 음성을 듣는 것입니다. 대적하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승리하셨던 것처럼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면 보여요. 왜 안 보이겠습니까? 우리가 세상 욕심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버렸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으로부터 우리의 마음의 시선이 떠나버렸기 때문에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것일 뿐이에요. 부디 성령 충만하셔서 하나님 말씀에 민감하셔서 마귀의 음성을 간파하고 분별하고 또 그것들을 대적하여서 예수님이 승리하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이 영적인 전쟁에서 승리하실 수 있는 귀한 은혜 있게 되기를 이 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죠.